1, 2, 3, 4, yeah. 레트로 TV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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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리비스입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냥 스마트폰, 이 작은 스마트폰을 들고 보기에는 생각했던 것보다 스마트폰이 좀 크네요. 아무튼 anyway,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일반 스마트폰을 레트로 TV처럼 변하게 해주는 TV 박스가 그것입니다. 짜잔 짠짠. 오, 레트로 TV 박스. 오, 이게 정말 작동이 되네요. 레트로 TV 박스. 그런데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고작 7,900원이라는 거죠. 이 저렴한 가격에 내 스마트폰을 TV처럼 볼 수 있는 레트로 TV 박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레트로 TV 박스가 그것입니다. 짜잔 짠 뿅. 맞습니다. 레트로 디자인의 TV 박스, 우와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보고 엄청 놀랐기 때문이죠. 이 제품이 고작 7,900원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인데요. 아무튼 레트로 TV 박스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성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DIY 박스, 그리고 스마트폰을 고정할 수 있는 흡착판, 거기다가 박스를 고정할 때 사용하는 테이프 4개, 그리고 조립 설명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죠. 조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DIY 박스를 앞면과 뒷면을 접어주시면 되고요. 앞면과 뒷면을 접을 때는 별도의 테이프가 필요가 없습니다. 흡착판 역시 뒤쪽에 양면 테이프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를 제거해준 다음 고정 박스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고정 박스의 경우에는 함께 제공되는 테이프를 사용을 해서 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트로 TV 박스 앞면에 스피커 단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은 구멍을 송송 뚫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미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간단한 작은 드라이버 같은 걸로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사용 방법은 어떨까요? 일단은 스마트폰 흡착판에 스마트폰을 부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스마트폰 뒷판이 강화 유리라던가 아니면 메탈 재질의 매끈한 디자인의 스마트폰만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흡착판에 고정을 한 다음 전면 케이스를 닫아만 주시면 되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 만들고 나니까는 정말 레트로 디자인이 물씬 풍기는데요. 그리고 스마트폰 영상이 정말 8인치대 대화면으로 바뀌는 놀라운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참고로 스마트폰 장착 사이즈는 9 곱하기 20cm 아이폰 XS 맥스, 거기에다가 갤럭시 노트까지도 고정 가능합니다. 자, 그럼 레트로 TV 박스의 사이즈는 어떨까요? 180 그리고 200mm, 그리고 두께는 약 55mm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재질의 경우에는 좀 두꺼운 종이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레트로 TV 박스의 경우에는 레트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 혹은 스마트폰을 누워서 볼 때 좀 더 큰 화면으로 즐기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그냥 재미삼아 사용할 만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벽하게 거치를 해준다. 이건 솔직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흡착판 자체가 흡착력이 생각했던 것보다 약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고정하는 데는 좀 한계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나름 박스 안에서 울리는 사운드는 그래도 괜찮게 느껴지긴 했는데요. 레트로 디자인에서 즐기는 영상, 그리고 약간 아날로그틱한 사운드까지 뭐 7,900원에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구매를 고려해봐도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레트로 TV 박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7,900원 거기다 배송비 포함한 가격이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드는 건 전혀 없었는데요. 이처럼 레트로 TV 박스 종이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지만 확대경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스마트폰이든 간에 8인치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이로 제작이 되어 있지만 레트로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지 않고 장식장에다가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디스플레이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종이 재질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솔직히 내구성은 상당히 떨어집니다. 내구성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은 여기 마디마디가 좀 자주 사용하게 되면은 쉽게 풀릴 가능성이 높은데요. 만약에 이 레트로 TV 박스를 오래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냥 접는 게 아니라 테이프나 그 외 접착제로 좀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흡착판이 약해가지고 스마트폰이 쉽게 밑으로 기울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레트로 TV 박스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사용할 때마다 흡착판에 물을 살살 뿌려가지고 스마트폰을 흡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다 넓게 보고 싶다고 하면은 레트로 TV 박스를 알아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지만 맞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 몫이겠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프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